으흠.
음, 해볼까? 아, 이거 토하자.
나영이가 빨리 올까? 치킨이 빨리 올까? 타이 씨가 샌드위치를 해오셨대요.
딱 봤어.
칼로 썰고.
<laughs> 칼은 없었다고 한다.
썰리긴 해요, 그거?
자기는 처음으로 막 구하고 했단 말이야.
<laughs>
그 사람
저한테 조언을 받은 느낌. 아, 유튜브 출연이구나.
어, 유튜브 다이 얼굴 팔렸어. 다이 요정 찍어야 돼.
만나서는 그분도 좀 괜찮으시고
어때? 괜찮아? 이 컵이 있다니.
먹을 사람 지금 먹자.
봤으니까
그러면
인증이 됐어, 저한테. 아, 진짠가 보다.
여기 안 나오는데?
지금도 생각하면은 올해 가장 기억에 남았던 일들은 다 남자친구랑 있었던 일이고 나는 너무 좋아서 잘 맞기도 하고 너무 잘 맞기도 했어 그 사람이랑.
음, 딱 좋아, 딱 좋아. 대충 그 여기 점 사라질 때까지 하면 되는 것 같아. 이 정도? 어, 여기는 많이 났다. 이 말리부 오렌지 정석 빨간 색깔.
와, 샌드위치 맛있겠다.
그러니까 맛있는.
아, 기대하지 마세요.
와, 기대 잔뜩.
먹어보자.
크리스마스 지났지만 어때? 맛있어? 맛있네.
야, 이거 맛있다.
음.
음.
<laughs> 백종원인 줄. 야, 이거 맛있다.
야, 이거 맛있다. 야, 이거 최고다. 음. 우리 둘이 행복해요.
좋은 뭐 좋은 시간.
좋은 사람, 좋은 시간.
나 유튜브 봤다.
봤어? 제 얼굴 봤어?
어.
나는
Where's 푸들?
아, 귀여워. 그 컵 표시하려고 이거 귀여운 거 쓰는겨?
아, 너무 귀엽다.
너무 너무 아까운 거 아니야?
너무 아깝잖아.
그냥 써주세요. 라고 하긴 난 이미 써버렸는 걸.
너 뭐 썼냐?
아니요? 너무 아까운데?
치즈라고 나 있지.
나영아, 내 옆에 앉으면 돼. 검은 색깔 의자.
나 나는 멍뭉이.
이게 뭐예요?
나도 얘 후추 닮았네.
숙취 해소제를 챙겨왔지.
어머, 그거 옐라인 필요하다고 했는데 역시.
어, 당연하지.
전, 전 사람
얼마나 나영아.
먹으려고 그러니까 저도 약간
빨리 오렌지 타줄 거야.
빨간 옷 입고 왔네.
이게 밴쿠버에 오면 먹을 수 있는 숙취 해소제? 상쾌한 버전이야, 상쾌한.
어, 숙취해소제 처음 봐.
나영이 왔으니까 cheers. 모두들 반가워.
메리 크리스마스.
어. 이, 이, 이,
다시 사.
과대포장
이것은
이,
에반데.
에바 이것은
이것은요.
쓰레기가 너무 많이 나. 너무 가득 찼다.
데이나가 만든
너무
음.
와.
행복하잖아.
제가 먼저 따라볼게요.
포트 와인? 나 뭐야?
포르투갈 와인. 근데 얘가 진짜
그거를 포트 와인 이렇게 써있어.
와인인데 그게 배 타고 와인이 오래 나가면은 상할까봐 <laughs> 도수를 좀 올려서 만든 와인이에요.
엄청
그래서 일반 와인보다 도수가 한 육, 칠 도 정도 높아요.
쉽고 높은데 당도도 엄청 높아.
네, 당도 엄청 높아요. 안 그러면은 식초돼가지고.
당도 높은데 드라이해.
보세요.
더블유 이.
잘 먹겠습니다.
와사비 마요, 스리라차 마요, 그냥 일반 마요가 있습니다.
이야.
대박이다.
와, 근데 tax 너무 많이 떼고 한 거 아니야?
저는 와사비.
와사비 부족하면 더 뿌려드려요.
그래서
내가 이거 보는 것도 아닌데.
고마워요.
예.
두 개 다 돈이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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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었어요?
헉, 오, 너무 예뻐.
따로 따로?
오.
더블유이가 또 있고 밑에 더블유이 벤프트라고 또 있고.
헉, 오.
와우.
응.
내가 내 거야?
응, 내 거야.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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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 다 있네, 이거.
엘레는 왜 이래 봐.
나만 포장지가 달라.
<laughs>
포장은 같아. 포장 방법이 다른 거야.
열어볼 나영이 구함.
서로도 크리스마스 원하는 거 아니면 몰래 몰래 하는.
몰래. 저는 근데 원래.
그럴 줄 알았어.
뭐야?
그럴 줄 알았어.
뭐지 이게?
어때? 좋아?
아, 루돌프인가? 아, 루돌프다.
<laughs> 한, 한 번에 열었네. 그걸 선물을 어떻게 잘? 좋아해?
아, 러쉬.
헐, 이 밤비 이거 크리스마스잖아.
에디션이야.
어디가?
아, 감사해요.
This is for you.
다들 뭐야 이러면 나 이미 다 했는데.
어? 선물 없어요?
아, 나 이럴 줄 알고 막.
아, 기대.
아까 샌드위치 먹었죠?
아, 아.
우와!
Rich bitch
비치. 어, 이거 비치.
아, 이거는
고마워. 비치 버터? 어머.
Rich bitch여야 해.
아, 다은이 거,
오케이, 리치 비치. 열어봐줘. 이 컵 너무 귀엽고. 어머, 어머, 귀엽다.
내가 선물이야.
내가 선물이야.
너무 좋아.
너의 그런 취향 저격.
이런 걸 좋아하는.
고마워, 이거.
미쳤다리.
뭐예요?
그거가 뭐냐면 샤워할 때 물 묻혔잖아.
뭐야?
저렇게. 이거 몸에다 모양이 있는 거야.
우와.
어, 나 모양 있는 거야.
이거 부셔질 것 같아.
저 파프리카 귀여워.
너무 웃겨. 잘 귀엽게 생겼어. 괜찮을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내가 볼 때 귀여운 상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소리는 나지 않나 무조건? 붕 하잖아.
근데 샴페인인지 아닌지도 모르겠어.
근데 안 흔들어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
맞아. 그냥 그냥 따면 될 것 같은데?
똥. 아, 발산 안 되네.
모르지?
어, 딴 오, 오, 됐다. 오, 놀랐다.
와우.
으흠.
음, 해볼까? 아, 이거 초하자. 사람 완전 크리스마스.
제일 진심인 사람이잖아. 귀여워요? 어, 누...
어, 초가 누워있어. 그러게 세워줘야 되나? 이미 늦었어.
이미 늦었어. 귀여워.
눈물을 내고 있어.
소원 하나씩 빌어.
우리 이십오 년 이십오 년
내년 소원?
소원 빌어야 돼.
소원?
거북이 스프 이런 거.
거북이.
난 한 세 개 빌어야지. 언제? <laughs> 무한 소원이 되겠는데 이제?
하나, 둘, 볼까? 다 같이?
하나, 둘,
셋.
어?
놀다 자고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일어난 A는 기절하고 말았대요. 왜 그랬을까요?
저요. 알고 보니까 일어나니까 사진이 아니라 유리창이었던 거임.
아, 너무 쉬워.
뭐야, 진짜?
잘 맞췄어요.
너무 너무 빨리
잘 맞췄어요.
뭐야, 어떻게 맞춰서 그렇게?
근데 이거 그거 있어. 그 우리 예전에 옛 애기 때 보는 무서운 이야기 그
아, 기, 아.
무서운 딱 좋아.
거기 있어. 이거 거기 있어.
그러면 이거는 이거 이거.
바로
지하실이 밖이랑 연결돼 있나요? 밖으로 통하는 문이 있나요?
근데 영철이가 생각하기에 그 사랑 그보다 더한 일반적인 경험.
네.
봐봐, 맞잖아, 그치?
정답 나왔어.
처음 왔어.
사실은 영철이가 장애를 가지고 있어서 형제였지만 장애 가진 애를 이제 부모님이 지하실에 가둬놓고 키운 거였죠.
음.
근데 이제 얘가 호기심에 생일에 문을 열고 나왔더니 화목한 가족이
아.
음.
자기 형제가 이제
근데 거의 다 왔어, 우리 맞췄어.
음.
그치? 아이고야. Drop poo.
아, 강아지?
응, poo drop.
도착했는데 뭐, 어떻게 올라가죠? 어, 뭐야? 형이네?
뭐야, 오랜만에 그림자 보잖아.
그니까 어, 그러네. 아, 그림자도 해가 있어야 볼 수 있는 거지?
지금 너무 오랜만에 봐, 그림자를.
웃기네. <laughs> 아이씨, 웃겨. 와, 해가 떴어. 꽃도 피고. 아, 나.
얘는 별로야?
걔는 귀여워. 네. 금방 질릴 수도.
Can I see the color? Which color? Where's matcha?
마차가 아, 마차가 또 나오고 있는지 물어보고 시켜야겠다. 아니면 이따 시키면 되잖아. 뭐야, 귀엽. 원장이 사주는 도넛과 함께라면. 우후.
우후.
블루 잘 산 것 같아. 예뻐.
어.
음.
I like it.
어, 실물이 훨씬 예쁜데? 무겁자 보여.
그니까. 블랙 말고 이거 사길 잘했다. 우리 이걸로 피크닉 가가지고 노래 많이 듣자.
좋아요.
영상 어떻게 해야 되죠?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안녕.